눈의 여왕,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정과 사랑에 관한 감동적인 이야기, 눈의 여왕을 들려드릴게요. 편안히 앉아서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옛날 어느 마을에 카이와 게르다라는 소꿉친구가 살았어요. 두 아이는 집 옥상에 아름다운 장미 정원을 가꾸며 매일 함께 놀았답니다.
카이, 우리 우정은 이 장미처럼 영원할 거지?
게르다가 물었어요.
물론이지. 우린 영원한 친구야.
카이가 대답했죠. 하지만 어느 추운 겨울날 카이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마법 거울의 작은 조각이 카이의 눈과 가슴에 박힌 거예요. 그 순간부터 카이는 완전히 달라졌답니다.
게르다, 너의 장미는 시들었어. 하나도 예쁘지 않아.
카이의 차가운 말에 게르다는 슬펐어요. 왜 갑자기 카이가 이렇게 변했을까요? 며칠 후 카이는 썰매를 타러 나갔다가 아름다운 하얀 썰매를 만났어요. 그것은 눈의 여왕의 썰매였죠. 카이는 자신도 모르게 여왕의 썰매에 자신의 썰매를 묶었고 순식간에 북쪽 끝으로 사라져버렸답니다.
카이야, 어디 있어?
게르다는 카이를 찾아 마을을 헤맸지만 카이는 보이지 않았어요. 봄이 왔지만 게르다는 카이를 잊을 수 없었어요. 마침내 게르다는 결심했답니다.
카이를 찾으러 갈 거야. 어디 있든 꼭 찾을 거야.
게르다는 작은 배를 타고 긴 여행을 떠났어요. 강을 따라가다 예쁜 꽃밭을 만났고 친절한 까마귀들을 만났고 왕자와 공주님도 만났답니다. 모두가 게르다를 도와주었어요. 숲에서 게르다는 산적 소녀를 만났어요. 처음엔 거칠었지만 게르다의 이야기를 듣고 산적 소녀는 감동했답니다.
진짜 친구는 이렇게 서로를 위하는 거구나. 가. 이 순록이 북쪽으로 데려다 줄 거야.
순록을 타고 눈 덮인 북쪽으로 향하던 중 게르다는 현명한 할머니를 만났어요.
이 아이는 이미 강하단다. 순수한 사랑의 힘보다 강한 건 없거든.
할머니의 말을 들은 게르다는 용기를 얻었어요. 마침내 게르다는 눈의 여왕의 얼음 궁전에 도착했어요. 무서운 눈병사들이 나타났지만 게르다의 순수한 마음에서 나온 빛이 병사들을 물리쳤답니다. 궁전 안 커다란 얼음방에서 게르다는 카이를 찾았어요. 카이는 얼어붙은 채 얼음 조각들을 맞추고 있었답니다.
영원이라는 단어를 완성하면 자유로워질 수 있어.
카이의 얼굴은 파랗게 질려 있었어요.
카이야, 나야, 게르다야.
게르다가 달려가 카이를 꼭 껴안았어요. 하지만 카이는 게르다를 알아보지 못했답니다. 게르다는 눈물을 흘리며 카이를 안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게르다의 뜨거운 눈물이 카이의 가슴에 떨어지자 얼음이 녹기 시작했어요. 카이의 가슴에 박혔던 거울 조각이 녹아내렸답니다. 게르다는 어릴 적 함께 부르던 노래를 불렀어요.
장미는 피고 또 피어나고 우리 우정은 영원하리.
노래를 들은 카이의 눈에서도 눈물이 고 눈 속에 거울 조각도 빠져나왔어요.
게르다, 게르다, 너야.
카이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어요. 얼굴에 색이 돌아오고 차가웠던 마음이 따뜻해졌답니다.
게르다, 미안해. 내가 너한테 정말 나쁘게 했구나.
괜찮아, 카이야. 이제 내가 돌아왔으니까.
두 아이가 기쁨에 눈물을 흘리며 함께 춤을 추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얼음 조각들이 저절로 움직이더니 영원이라는 단어를 완성했답니다. 얼음 조각들이 반짝이며 빛났고 궁전 전체가 따뜻한 빛으로 가득 찼어요. 얼음이 녹기 시작했죠. 멀리서 눈의 여왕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진정한 사랑이 내 마법을 이겼구나.
카이와 게르다는 긴 여행 끝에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동안 도와주었던 친구들에게 인사하며 남쪽으로 향했답니다. 산적 소녀는 손을 흔들며 말했어요.
또 놀러와. 우린 이제 친구야.
왕자와 공주도 까마귀들도 모두가 두 아이의 무사 귀환을 축하해 주었어요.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봄이 돌아와 옥상 정원의 장미는 전보다 더 아름답게 피어 있었답니다.
카이야, 우리 장미 봐. 정말 예쁘지?
응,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 우리 우정처럼 말이야.
카이와 게르다는 그 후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두 아이는 진정한 우정과 사랑의 힘을 배웠고 그 따뜻한 마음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어요. 여러분, 눈의 여왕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가르쳐줘요. 진정한 우정과 사랑의 힘은 그 어떤 마법보다도 강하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소중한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친구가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용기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드릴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